안녕하세요. 프라임 전동지게차입니다. 오늘은 도요타 2.5톤 2014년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도요타는 포크 포지션이 장착되어 있으며 마스트 2단의 높이 3m까지 올라갑니다. 포크 포지션이란 일명 자동발이라고 많이 불립니다. 사이드 shift와 같이 많이 장착되는 옵션으로 지게차의 포크 간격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수동으로 조정하는 거와는 달리 운전석에서 레버를 이용하여 포크의 간격을 조정하는 장치입니다. 포크 포지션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양개식과 편개식이 있는데 양개식이란 레버 하나로 두 개의 포크가 동시에 모아졌다 벌어졌다가 합니다. 편개식은 두 개의 레버로 각각의 포크를 움직입니다. 기존에는 팔레트 크기나 작업물에 따라 지게차 하차 후 일일이 간격을 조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포크 포지셔너가 장착되어 있으면 지게차를 탑승한 상태에서 포크 간격을 손쉽게 조절하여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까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도요타 지게차는 풀 캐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통 지게차의 내면은 뚫려 있기 때문에 바람과 오염물질이 날아들기 쉽습니다. 이를 막아주기 위해 풀 캐빈을 장착합니다. 풀 캐빈은 좌우 유리문, 천장까지 설치하여 비, 바람, 작업 현장의 파편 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의 지게차는 연식 대비 앞, 옆면 상태가 좋습니다. 뒷면은 약간의 사용감이 있긴 하나 상태 좋습니다. 현재 기본 포크에 보조 포크가 연장되어 있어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타이어를 보시면 트레드 95% 이상으로 최근에 교체되어 상태 최상입니다. 마스트 후면을 보시면 연결 부위, 실린더, 부품 체인 등 녹슨 부분 하나 없이 상태 좋습니다. 배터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배터리는 전압, 출력 체크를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 기본 지게차들은 지게차의 내면이 뚫려 있지만 오늘의 지게차는 풀 캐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풀 캐빈은 비, 바람, 작업 현장의 파편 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여 작업의 효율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저희 프라임 전동지게차는 고객님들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